수십 년 전부터 교회개혁실천연대를 주축으로 교회가 개혁할 것을 주문했다. 교회 세습과 금전 문제, 성문제 등이 주된 개혁 대상이었다. 그러나 교회는 그러한 경고에 귀를 기울이기는커녕 경고하는 인사들을 공격했다. 이후 교회의 부정이 방송에 폭로되는 일까지 발생하였다. 그런 방송에 대하여 다수 교인들을 동원하여 위력을 과시했다. 교회의 타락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예수 외에도 구원이 있다며 종교 다원론에 합세했다. 성경이 예언한 배도를 한 것이다. 예수 구원을 빼면 성경을 모두 뺀 것이나 다름없다. 교인들은 혼란스럽다. 복음이 무엇인지 구원을 어떻게 받는지 듣지도 알지도 못한다. 가르치지 않으니 알려고 하지도 않는다. 교인들은 굳이 많은 시간과 돈을 들여 교회를 다녀야 할 최소한의 이유마저 상실했다. 전도의 이유는 더더욱 없다. 또 교회가 개혁한다는 것은 자신들의 기득권을 내려놓는 것을 의미한다. 맘몬주의의 단맛을 본 대형 교회로서는 불가능한 일이다. 희망이 없는 이유다.